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라고 했는데 관계식은 이미 뭔지 알지, 채은이가?
네.
Y는 에이엑스 이렇게 생긴 게 관계식이잖아. 아, 요렇구나.
네.
이렇게 두고 일 번을 풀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이렇게 끊어서 푸는 거야. Y가 정비례한다 그러면 우리가 기본식을 적어 놓는 거야. 이미 기본식 외우고 있지. 이렇게 일 번은 기본식을 적고 그 다음에 x가 삼일 때 y가 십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대입하는 방법하고 비슷하게 x 자리에 삼을 넣고 y 자리에 십이를 넣는 거야. 채은이 여기까지 이해됐어? 자, 내가 넣어볼게.
네.
그럼 어떻게 되냐면 어, 십이는 삼 에이 넣으면서 곱하기 생략하는 순서대로 써준 후 우리는 a를 구해줘야 되잖아. 항상 우리가 모르는 것은 어느 쪽에 써야 되냐면은 좌변에 써야 되지, 채은아.
네.
이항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좌우 체인지만 들어가는 거야. 이항이 아니야. 왜냐면 우리는 방정식 때문에 좌우를 바꿔야 풀 수가 있으니까 좌우만 그냥 자리만 어, 이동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삼 에이는 십이고 방정식을 쓰게 되면 이렇게 돼서 a는 사지, 채은아.
네.
A를 구했으면 제일 중요한 거. 관계식은 요런 걸 관계식이라고 하기 때문에 여기 일 번 식에 대입을 해줘야 돼. 지금 a가 나왔으니까 이 a를 여기다 넣어줘. 자, 이제 답을 쓰면 y는 사 엑스가 되는 거야. 뭐 한 거야 방금, 그치? <laughs> 채은이 이해됐어?
음. 네.
음, 자, 채은이가 얼마큼 혼자 풀 수 있나 한번 물어볼게. 그 요즘 지- 지금 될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되나? 어, 괜찮아, 도와줄게. <laughs> 해보자. 자, 여기까지 끊어서 관계식 기본식 한번 쓰고, 음, 두 번째로 요거를 각 자리에 대입 한번 해주고, 음, 방정식이기 때문에 자리만 한번 바꿔서 모르는 거 왼쪽으로 가고, A는 몇이냐면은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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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주 괜찮아. 끝난 줄 알았는데, 어, 다른 학생들이 이렇게 풀고 나서 숙제를 다 이렇게 써왔더라고. 제일 처음에 지금 이게 더블이라서 지- 문제가 제일 위에 써 있는데 관계식을 구하는 거야. 관계식은, 어, 얘가 관계식이야, 재은아. 요거를 A 자리에 넣어서 자, 답 한번 써보자.
음, 알겠지, 채연이, 그치? 그러니까 관계식이 뭔지도 잘 봐야 돼.
네.
한 번 더 해보자, 채연이가. 한 번 해볼게, 채연아. 시작해보자. 음, 음, 이상한데? <laughs> 음, 음. 아, 어, 나도 이런 거 숙제를 할 때 되게 많이 봤는데, 음, 이거 여기에 대입해야 돼. X에. <laughs> 그럼 여기가 알파벳이 다 뭐로 변할 거냐면, 음, 음, 그렇지.
음, 아,
그래서, 음, 아유, 잘했네. 자, 답을 한, 답, 어, 음, 답 써줘. 음, 음, 아유, 잘했네. 태은 이해됐어?
네.
음, 요렇게 써도 답이고, 다 뭐 이렇게 써도 되- 답이고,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. 알겠지?
네.